야, 부르지 마. 혜정아. 왜 쫄아 있냐고. 너 진짜 배낭여행자 같아. <laughs> 아니야, 손 흔들어주라. 어, 둘이 손잡고 가는 거 봐. 너무 귀여워.
내가 그 내가 붙인 이유도 나는 사회생활 안 해봤고 걔는 일을 시작했고 언니 좀 해봤고, 그니까 이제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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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고 내가 이해가 안 되고 내가 내가 이제 아직 제대로 모르겠는데 언니가 도와줄 수 있겠다 싶기도 하고, 전반적으로 언니가 언니를 잘 못할 것 같아. 나는 바꿔달라고 안 할 줄 알았어. 나 진짜 바꿔달라 했어. 나한테 진짜 두 번이나 했어. 나 언니 처음에 언니가 되게 아 이랬잖아. 근데 걔가 그때 바꿔달라고 하니까 걔가 구라였어. 어, 바꿔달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형이 이렇게 딱 와서 말이야. 나, 어, 나, 나, 힘들어 바꿔달라는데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뭐야 어이가 없는데. 나 그냥 내가 처음에 이렇게 어, 둘이 둘이 아까 잘 놀았으니까 아, 뭐야 이런 느낌이었는데.
왜? 헤이디님. 헤이디님.
네.
<laughs>
네.
많이 시청해주세요. 아무 영양가 없고 아무 영향 없는 사람의 말이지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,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여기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
할 거 다.
저는 그냥 별 볼 일 없는 단 하나의 회사원일 뿐이지만 <laughs> 정말 죄송합니다. 유명인이 아니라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심려를 끼쳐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.
여기야 내가 말했는데.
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.
에, 올라가요.
네, 정말 열받네요. 그럼 안녕. 혜정아 팬.
춤 좀 춰봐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, 어떡해. 아니, 너 춤추는 애잖아. 멋있는 춤추라고 누가 엉덩이 실룩실룩 하랬냐? <laughs> 아, 그래? 너 그 돈 주고 이거 배웠어? <laughs> 킹킹댄다.
그런 것 같아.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. 딸 수 있는 거 이렇게 앞에.
아, 그거 되게 좋더라고.
뭐 있어?
아까.
어?
경. 야.
눈으로 욕하지 마라.
나. 니 여기 올라가면 킹정. 어? 뭔가 끼 다 부리기.
이거 다 모자이크 안 한다. <laughs>
뛰어서 절대 안 닿는 거. 뭔지 알지?
뛰어봐.
안 돼.
뛰어봐.
여기 되는데 그건 안 돼. 봐봐. 근데 너 거기 서봐.
네.
혜정아, 아이템 구비했어?
어? 창 있어, 창.
난 방패. 우와, 멋있다. 나 찍어주는 거니?
찍히고 있는 거야.
아, 아하. 여긴 저희 두 번째 집인데요. <laughs> 들어가시기 전에 어, 하나 설명을 해드리자면 설명할 거 없고 들어가시죠.
<laughs> 뭔 소리?
따라라라따. <laughs> 지금 나는 박쥐를 찾고 싶어가지고 지금.
아, 왜 그래? 난 싫어.
저 뭐야? 위에 봐, 뭐가 있어?
없어, 이씨.
아, 위에. <laughs> 아니. 용암.
용암? 마그마네? 마그마?
너 이과라니까?
<laughs> 아니.
용암인데 마그마? 이지랄하고 있어.
아니.
너 그런 거지. 땅속 깊은 속에서 올라오는 뭔가 느껴지는 기운 이러면 이제 핵? 막 이러고.
<laughs> 미친. 아, 수학이랑 담싸운 사람한테 뭔 이과라냐고 그거요.
네가 마그마라고 했잖아.
그게 떠오르니까.
천장 왼편을 보시면 또 다른 한 마리의 용이 빠져나온 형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요거?
네.
용이, 용 꼬리가 굉장히.
용의 비늘처럼 보여진대. 이 천장의 무늬가 용의 비늘처럼 보여진대요.
진짜 용이 있어? 근데 상상의 동물이잖아.
이거 봐. 너 이과 맞다니까? 여러분, 얘, 얘가 이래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얘가 이 지경이에요. 출구죠, 당연히.
이건 내가 박을 것 같은데.
어, 진짜? 와. 어, 나 만졌어. 오, 너 진짜 박을 수 있겠다. 나는 진짜.
<laughs> 나 박을 것 같아.
진짜 신기하게도 나는 단 하나의 위협도 없어. 우와. 지하의 대교가 모래로 막혀 있었는데 모래, 모래를 전부 파냈더니 돌기둥이 발견됐다.
들기름? 아, 돌기름. <laughs>
돌기둥이요. 선생님. 돌기둥이요.
잘못 들어서 미안해.
저거 뭐야? 우와, 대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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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부셔.
타조랑 친구하겠다면서 저렇게 쫓아갔어. 지구상에서 가장 큰 새래.
안녕, 친구야.
공룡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는데?
좀 더 가까이 와봐.
우와, 저 친구 굉장히 목이 유연하네.
혜정아, 너네 집 좋다.
아, 진짜 입장 아닌 것 같은데?
카페 동백이라는 곳인데 우연히 보여서 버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이제 그냥 들어가 봤, 들어갔는데 거기서 산 그 텐저린 라떼가 되게 신기한 맛이에요.
다리만 또 다시 또 이래고 또 다리만 또 이래 이렇게 잡히나.
아,
예쁘다.